이천십육 년 견의 술집. 견은 설현이 떠난 가게에 앉아 맥주를 마시며 예전을 생각했다. 어, 일본에서 코스케와 만난 후 향인제약은 세계 제일의 제약회사가 되었다. 코스케는 견의 소원을 물었다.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가 다시는 당신들을 안 보고 싶습니다. 코스케가 웃었다. 제 말은 다시는 나를 조선으로 부르지도 말고 일본으로도 부르지 말고 꿈속에도 미래에도 당신의 그 우라지를 후대든 선대든 부르지 말라고. 당신이 내 신이라면 이제 그만 날 놓아달라고. 코스케는 고개를 끄덕였다. 마지막으로 하나는 물어볼게요. 이해교는 어떻게 된 겁니까? 병원에 있는 내내 이해교는 자신을 몰라봤다. 나이도 자신보다 열 살은 많았고 초희 지영이 서른이 되면 딱 저 모습일 것 같았다. 이해교가 초희라고 생각하나? 허, 또 아니라고 하겠죠? 그냥 없던 인물이라고? 이해교는 자네도 봤고 나도 봤지. 하지만 나도 잘 모르겠네. 견이 코스케의 멱살을 잡았다. 그게 무슨 말이야? 이곳에 내 후손만 일을 꾸몄을 리가 없지 않겠나? 코스케는 견에게 많은 돈을 챙겨줬고 한국으로 돌아온 견은 홍대 근처에 작은 술집을 열었다. 그 후 이해교를 만난 적은 없었다. 개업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티비에서 초희, 지영, 혜교 이제 누구라고 불러야 할지도 모를 설현을 봤다. 휴대폰이 울렸다. 설현이었다.